네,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보시고요. 자, 말씀의 제목을 큰 소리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엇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멘. 무엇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축제 주일입니다. 우리가 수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품게 하신 영혼들 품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기회 주실 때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요. 처음에는 생명축제 주일을 준비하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생명축제를 해도 되나? 가뜩이나 교회가 지금 욕먹는 시대에 교회로 초청하는 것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담되지는 않을까 고민해서 망설여졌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금방 답을 주셨습니다. 그건 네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할 것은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복음을 전했을 때 영혼이 구원받을까 받지 않을까? 이것은 네 소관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다가 욕을 먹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아니고 영광스럽게 받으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한 달이 넘도록 우리가 준비해서 오늘 생명축제주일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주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풀려납니다. 그때 제자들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앞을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5장 41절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렇죠? 방금 전에 매를 맞고 풀려나는데 기쁜 거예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기쁨을 넘어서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 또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자신들이 만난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담대히 전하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만난 구원의 주님을 전하다가 당하게 되는 고난이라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도 제자들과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가 만난 주님을 자랑스럽게 전하는 거예요.
혹시 이번에 생명축제 하다가 욕 먹으신 분 계세요? <laughs> 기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갖고 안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그 영혼이 돌아올 때까지 끊임없이 욕을 먹더라도 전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 보면 복음 전하다가 싸우는 분들도 있어요. 다투어 막, 그죠? 언쟁, 논쟁 막 나중에는 막 등을 돌리는 일까지 있어요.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싸우면 복음이 복음 될 수 없죠. 그래서 이미 베드로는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베드로전서 3장 15절 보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렇죠? 우리가 만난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야 돼요. 어제 뉴스를 보는데 저는 읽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좀 짜증이 나가지고. 아니, 목사님이 왜 식당에서 행패를 부려 그랬어요? 예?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런 사건 한번 탁 터지면 이거 완전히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세상도 알아요. 아, 진짜다, 가짜다. 아, 저 목사 진짜구나, 가짜구나. 아, 저 사람 진짜 크리스찬이구나, 아니구나. 세상에 대부분 알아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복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야 돼. 너희 마음에 주를 그리스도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그죠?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선한 삶이 먼저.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하라는 것이죠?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친절하고, 그죠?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때 그 영혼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계속해서 품은 영혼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 영혼들이 마음 열고 복음을 받아들일 날이 여러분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이 확신과 소망 가지시고 끝까지 품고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저를 보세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들 엄청난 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구원의 복보다 더 귀한 것이 있나요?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영혼의 구원보다 더 좋은 것이 있어요? 장차 우리들에게 주어질 하나님 나라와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받을 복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 추구할 세상의 것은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 하나님 나라를 깨달은 사람은 모두가 똑같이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은 자기의 인생, 하나님을 뒤늦게 다시 만나고 돌아보면서 뭐라고 고백했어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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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래서 전도서를 쓴 거 아니에요. 솔로몬만큼 모든 것을 누려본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누려봤지만 돌아보니까 헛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내린 결론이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를 경외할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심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잘 아는 바울도 그렇지요. 바울만큼 여러분 명예와 권력, 또 세상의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도 없을 겁니다. 당대 최고의 학벌을 가졌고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인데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자신이 그동안 누렸던 모든 것들을 무엇처럼 여겼다고 했어요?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했어요. 왜입니까? 그것들이 자기에게 구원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미련 없이 버리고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는 일에 자신의 생명을 걸었던 거예요. 그 결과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유럽 전체로 확장됐어요. 기독교를 그렇게 박해하던 로마도, 그죠? 기독교 국가가 돼버리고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남긴 수많은 편지들을 보면서, 그가 남긴 기록을 보면서 바울이 만난 주님을 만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증인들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잖아요. 이곳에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바울을 통해 주님을 만난 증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주님을 만나 주님께서 주시는 세상과 바꿀 수 없는 구원의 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이십니까? 네. 더 이상 세상에 있는 것을 추구하거나 그것들을 삶의 목적으로 삼을 수 없습니다. 왜? 이미 우리는 그 모든 것들보다 비교할 수 없이 큰 구원의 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 인간을 세상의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천하보다 귀한 존재로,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세상은 더 이상 우리가 추구할 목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우리 앞을 보고 한번 읽어봅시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의 것이 아닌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추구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을 만나 구원받은 자들의 공통적인 변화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돼요. 나는 지금 무엇을 자랑하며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주님을 만난 바울처럼 십자가의 주님만을 자랑하고 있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구원의 복을 누리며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여전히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자랑하기 위해 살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겠죠. 아직 못 만났거나, 두 번째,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구원의 기쁨을 빼앗겨버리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버렸기 때문에 엉뚱한 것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요한 사도가 볼 때 교회 안에 성도들 중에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생겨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은 사랑의 사도 아닙니까? 요한복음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고요. 요한 1서, 2서, 3서에 보면 다 사랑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너희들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그런데 성도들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생겨났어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란 눈에 보이는 세상, 세속적인 삶의 가치와 목적을 말하죠. 쉽게 말해 하나님을 등지고 떠난 세상, 그러한 세상을 사랑하는 성도가 생겨났어요. 여기서 사랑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몰두하다, 우선순위에 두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삶의 우선에 두고 그것에 몰두하는 성도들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없어요? 사랑이 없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순간 그 마음은 세상의 것이 차지해버렸어요. 결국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도 보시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했죠. 사랑해서 따랐죠. 모든 것을 내어버려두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무엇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돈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돈의 마음을 뺏겨버렸습니다. 결국 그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주님에 대한 사랑은 없고 돈에 대한 생각만 가득해집니다. 결국은 주님을 팔아먹잖아요. 이처럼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순간 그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져. 결국 하나님을 등지는 인생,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이 됩니다. 그 인생이 결국은 심판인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자신을 잘 봐야 돼요. 나는 지금 무엇을 자랑하며 무엇을 추구하는, 무엇을 내 삶의 목적으로 우선순위에 두고 있나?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이어지는 구절에 보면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을 요한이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어요. 16절 한번 볼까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이 볼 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요. 여기서 말하는 육신의 정욕이란 단순히 육체적인 생리적인 욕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까지, 하나님의 말씀까지 거스르는 욕심을 말합니다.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보고 말씀을 버리고 선악과를 따먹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버리면서까지 자신의 욕심을 따르는 타락한 정욕을 말해요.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욕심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지금 봐야 돼. 내 지금 삶의 우선순위, 내가 무엇을 내 삶의 우선에 두고 있나, 하나님의 말씀과 뜻인가 아니면 내 욕심인가를 잘 봐야 돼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내 삶을 결정함에 있어서 무엇이 기준되는지를 보면 금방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내 삶의 기준되어서 내가 그것을 기준으로 내 삶을 이끌어가 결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욕심이 기준되어서 욕심대로 살고 있나. 제가 그랬다니까요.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그러고 주일날 빠진 적도 없어요. 어려서부터 하나님 누나들 따라서 그냥 교회를 다녔어요. 교회에서 모든 뭐 다 했어요. 그런데 내 삶을 결정함에 있어서 기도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 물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질문한 적도 없어요. 그냥 내 생각대로, 내 정욕대로 막 결정해 버렸어요. 이것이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안목의 정욕대로 사랑합니다. 안목의 정욕이란 말 그대로 눈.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눈은 육신의 눈입니다. 내 육신의 눈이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것. 앞에서 말하는 하와도 보시면 하와가 처음에 선악과를 보자마자 따먹지 않았어요. 마귀의 유혹을 받고 자꾸만 보니까, 자꾸만 보다 보니까 먹음직스럽게 보인 거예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정말 먹으면 내가 지혜롭게 될 것 같기도 해요. 마귀의 말을 듣기 전에는 별 관심이 없어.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한 거니까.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먹고 싶어진 거죠. 이 육신의 정욕 중에 안목의 정욕이 가장 세요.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도 하와처럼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저와 여러분은 다 지금 육신의 눈을 갖고 있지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면서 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은 순간 우리에게는 또 다른 눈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눈이 두 개인 거예요. 하나는 육신의 눈이지만 또 하나는 다른 눈이 주어져요. 이것을 사도행전 9장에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3일 동안 눈이 멉니다. 그렇죠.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주님의 제자 아나니아가 안수했을 때 다시 보게 되거든요. 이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됐어요. 이때 다시 보다라는 헬라어 단어가 아나블레포입니다. 블레포는 보다, 아나는 다시. 근데 아나는 무슨 뜻이 담겨져 있다고 했어요? 위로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다시 말해 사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눈이 멀어 다시 보게 되었는데 그 눈은 이전과 같은 눈이 아니에요. 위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에게는 눈이 두 개예요. 육신의 눈과 믿음의 눈. 그러므로 믿음의 눈을 가진 자가 어떻게 안목의 정욕대로 살 수 있냐 말이에요. 한 눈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한 눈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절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대로 살 수 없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눈에 보이는 대로 산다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인 거죠. 마지막으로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이생의 것을 자랑하며 삽니다. 여기서 이생의 것이란 내가 소유하고 있는 세상의 것이에요. 이것을 자랑하는데, 자랑하다의 헬라어 단어의 뜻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과장된 자랑, 허영심을 말합니다.
우리 예전에 천로역정할 때 허영의 도시, 그죠? 다 보이기 위해서 살잖아요, 사람들이. 자랑하기 위해서 그것을 삶의 낙으로 여기고 남들보다 더 많이 소유한 것을 행복으로 여기며 사는 거예요. 앞에서 말한 솔로몬이 그랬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았어요. 세상의 모든 금은보화 값진 것 다 가졌어요. 후궁을 1000명이나 뒀어요. 그것을 자랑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만나고 보니까 다 헛된 것인 거죠. 자랑할 게 아닌 거예요, 그것은. 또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그들은 자기의 부요함을 자랑했어요. 근데 주님께서 보실 때 그들의 영혼은 비참한 것이죠. 영적인 눈이 멀고 헐벗었어요. 이것이 이 생의 자랑을 자기의 행복, 자기의 우선순위로 두는 자들의 실체입니다. 아무리 부유해도 아무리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추구하는 인생은 비참합니다. 물론 자랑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도 자랑하시잖아요. 그죠? 가족들과 또 사랑하는 사람들, 친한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함께 기뻐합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좋아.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자랑의 목적이 자기를 높이는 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보면 자랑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소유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집 없는 사람 앞에서 자기 집 자랑하고. 제가 전도사 때 그랬잖아요. 장로님의 부인 권사님이신데 큰 집 샀다고 이번에 저한테 자랑하는 거예요. 아유, 잘하셨다고 하지 뭐라고 해요. 집이 없는데 저는. 자식이 없는 사람 앞에서 자식 자랑하고, 그죠? 돈 없는 사람 앞에서 돈 자랑하고, 못 배운 사람 앞에 학벌 자랑하고, 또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있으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것이 이 생의 자랑을 낙으로 삼는 자들의 모습이에요. 물론 자랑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자기를 높이기 위한 자랑이 될 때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께서 준 은혜인데 그것을 어떻게 자랑해요? 그래서 바울은 얼마든지 자랑할 수 있지만 자랑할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학벌과 세상 지위와 부요함과 권력과 재물을 자랑할 수 있지만 자랑할 수 없다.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만을 자랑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도 마찬가지예요. 욕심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정욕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정욕이 있어야, 욕심이 있어야 발전이 있고 성장이 있지요. 그렇죠? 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욕심이 있어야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숙할 거 아닙니까? 문제는 욕심 그 자체가 목적이 될 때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욕심이 아니라 나를 위한 욕심이 될 때 그 욕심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17절 한번 보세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왜 우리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몰두해서는 안 되는가? 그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에요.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거예요. 그러므로 그것을 내 삶의 목적으로 삼고 거기에 내 삶을 몰두한다면 썩어 없어질 세상과 함께 우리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답을 줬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뭐가 영원히 남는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것만이 영원히 남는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반드시 결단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무엇에 몰두하며 무엇을 삶의 우선으로 삼고 있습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삶의 낙으로 삼고 있나요? 아니면 바울처럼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버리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구원의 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오늘 반드시 결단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지나가요. 그것들은 우리가 추구할 대상이 절대 되지 않아요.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없고 우리의 수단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이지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세상이 아닌 하나님 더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육신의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세요. 안목의 정욕대로 살지 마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보세요. 내 살림살이 자랑하시지 말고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세요. 그래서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썩어 없어질 세상과 함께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과 바꿀 수 없는 이 구원의 복을 누리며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하나님만을 일평생 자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